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 차 세계대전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계속해서 제국주의 국가들이 어떻게 영토를 넓혔고 그에 대해 대항해서 이 아시아와 아프리카 여러 국가들이 대항을 어떻게 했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국주의 국가들이 그 야욕을 막 넓히다 넓히다 못해 서로 이제 갈등이 생겨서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세계대전이 일어나는데요. 이 세계대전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럽의 각 국가들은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고 있었어요. 이제 한 국가가 너무 커지게 되면 다른 유럽 국가들이 그 국가를 또 견제하고, 또 얘가 커지면 얘를 또 견제하고, 이렇게 서로 견제하고 견제하는 상황이 이제 벌어졌었는데, 당시 이제 프로이센의 비스마르크라고 하는 재상이 등장을 합니다. 프로이센의 비스마르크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이 비스마르크는 어떤 나라를 가장 견제해야 되냐고 얘기를 했냐면 프랑스를 견제해야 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가지고 프로이센에서 독일로 통합을, 도, 그때 독일 통일할 때 배웠죠. 그래서 통일을 했는데, 이 비스마르크는 왜 프랑스를 견제하려고 했냐? 프랑스가 당시에 굉장히 강대국이었고, 그리고 여기저기서 이제 식민지를 개척하면서 영향을 확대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프랑스 견제를 목적으로 여러 나라와 손을 잡는데요. 어떤 나라하고 손을 잡냐? 일단 러시아하고 손을 잡고, 옆 나라에 또 오스트리아하고 손을 잡아요. 이렇게 동맹을 맺는데, 이후에 이제 황제가 새로 등극이 돼요. 빌헬름 이 세가 황제가 되는데, 이 빌헬름 이 세는 비스마르크의 그런 정책에 따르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해요. 그래서 이 조약을 갱신하지 않아서 러시아는 이 연합에서 탈퇴를 하고 영국하고 프랑스 쪽으로 붙어버려요. 그래가지고 이 이후에 동맹이 새롭게 맺어지는데요. 그래서 삼국동맹이라고 하는데, 얘네 독일, 그리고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아니, 삼국이 삼국동맹을 맺고요. 이에 대항을 해서 삼국 협상이 맺어집니다. 여기는 아까 여기서 빠져나간 러시아 있죠. 러시아. 그리고 영국, 프랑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럽은 이 삼국 동맹과 삼국 협상의 큰 흐름으로 서로 대립을 하면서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서로 견제하고 경쟁하고 이렇게 좀 전쟁의 그런 기미가 조금씩 보이고 있었는데 이게 어디서 터지냐? 이 서쪽 유럽 이쪽이 아니고 발칸반도 쪽에서 뭐가 터지게 됩니다. 이 유럽 여러 국가들 뿐만 아니라 발칸반도에 있는 그 유럽 국가들도 자신들의 세력을 좀 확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기 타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무슨 일이 발생하냐. 오스만 제국에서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을 했는데 청년 튀르크당이 혁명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반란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자 이 발칸반도의 여러 국가들이 오스만 제국에 대항을 해서 연합을 맺어서 일 차 발칸 전쟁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이 발칸 전쟁 이후에 이제 조약을 맺어서 서로 땅을 나눠 갔는데 이때 불가리아가 땅을 좀 많이 가져가요. 그러자 그거에 불만을 가진 나머지 국가들이 다시 발칸 동맹을 맺게 돼서 이 차 발칸 전쟁이 일어나는데요. 이 전쟁 이후에 조약을 하나 맺습니다. 이 조약 이름까지는 알 필요는 없는데 부쿠레슈티라고 하는 조약이 맺어져요. 여기에서 세르비아가 이 발칸 동맹의 한 국가였던 세르비아라고 있거든요. 이 세르비아가 알바니아라고 하는 국가를 병합하고 싶었는데 오스트리아가 방해를 해요. 그래가지고 이 세르비아는 오스트리아에 불만을 좀 갖고 있었어요. 그러던 상황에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됩니다. 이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가 이제 알바니아를 병합하고 싶었는데 못했죠. 거기다가 그 보스니아하고 헤르체고비나라고 있어요. 세르비아는 이쪽 지역도 노리고 있었는데 이 오스트리아하고 헝가리 연합제국이었거든요, 당시에. 그래서 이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보스니아하고 헤르체고비나를 병합을 해버리면서 자신들의 수중에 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르비아가 안 그래도 불만을 가지고 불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러한 사건까지 터지게 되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 사라예보라고 하는 곳에서 사건이 터집니다. 이 사라예보라는 곳으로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이제 행진을 하고 있었는데 이 세르비아의 한 청년이 어느 이제 단체에 가입했던 청년이 흑수단인가 이런 이제 거기에 그 소속이 됐던 청년이 있어요. 이 청년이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를 암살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세르비아하고 오스트리아하고 갈등이 터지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주변의 국가들이 세르비아 옹호하는 쪽과 오스트리아를 옹호하는 쪽으로 갈라져서 싸우게 돼서 이게 일 차 세계대전의 발발 배경이 되었습니다. 자, 당시에 이 발칸 반도에 있었던 여러, 여러 가지 갈등 과정에서 무엇이 형성이 되냐? 범게르만주의와 범슬라브주의라는 게 좀 강해져요. 게르만족이 뭉치고 슬라브족이 뭉친 건데 이게 이제 뭐 프랑스 대혁명 여러 가지 거치면서 유럽의 민족주의가 이제 만연하게 되거든요. 그 민족주의의 일환으로 조금씩 형성이 되었다가 이런 여러 가지 갈등을 통해서 이게 좀 극대화가 됐어요. 그러자 이 사라예보 사건으로 이 범, 게르만과 범슬라브가 완전히 이렇게 터지게 된 거죠. 그래서 오스트리아는 범게르만에 들어가고 이 세르비아는 범슬라브에 들어가니까 이 범게르만에 속했던 독일 그리고 범슬라브에 속했던 러시아가 이들을 각각 도와주게 되었고 서로 이제 선전포고하고 하면서 세계대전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세계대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결정적 사건은 되었지만 그 이전부터 유럽의 전체적인 상황이 전쟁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기는 했어요. 서로 이제 싸우고 있었잖아요, 서로. 그래가지고 이 일 차 세계대전이 터졌는데 당시 이제 독일은 슐리펜 계획이라고 하는 계획을 세워요. 그래가지고 정말 단기간 안에 이 전쟁을 끝내겠다라고 하는 슐리펜 계획을 세워서 단기간에 내 하겠다 하고 막 밀어붙이는데 처음엔 잘 밀어붙였어요. 그런데 어디서 막히냐? 마른강에서 마른 전투가 벌어져요. 여기서 막히게 돼요. 그래가지고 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고, 이 마른 전투 이제 서부전선이었고 서쪽, 그리고 동부 쪽에서는 이제 러시아로 진격을 하는데 여긴 좀 잘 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서부에 있었던 병력이 러시아가 그래도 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서부에 있었던 전력을 동부로 보내는 바람에 이 슐리펜 계획에 좀 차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요. 이 전쟁 상황은 이 독일뿐만 아니라 이 독일의 상대팀이었던 연합국 측에도 그렇게 유리하게 돌아가진 않았어요. 동부전선에서도 패하고 서부에서도 연합국이 완전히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었던 상황은 아니고 거의 지금 비등비등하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굉장히 큰 변화가 하나 찾아옵니다. 일단 영국이 독일을 견제하기 위해서 독일의 해상을 아예 막아버리는 그런 정책을 펼쳐요. 그래가지고 독일이 무제한 잠수함 작전이라는 작전을 펼쳐요. 그러니까 그 잠수함으로 마구마구 이제 공격하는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펼치는데, 이때 그 미국의 여객선을 공격을 해버리는 사건이 그 벌어져요. 그 루시, 루시타니아호라고 하는 여객선, 그러니까 관광객 그거죠. 그 여객선을 공격해버리는 사건이 터지고, 거기다가 치머만 전보 사건이라는 사건이 하나 터지는데, 이 치머만이라고 하는 독일 사람이 멕시코에다가 연락을 한 거죠. 너네가 독일을 도와서 미국을 공격하면 미국에 빼앗긴 영토를 다 너에게 돌려줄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라고 하는 전보를 보내는 사건이 터집니다. 그래서 이 두 사건으로 인해서 미국의 여론이 굉장히 안 좋아져요. 그래서 우리도 전쟁에 참여하자라고 하는 여론이 형성이 됩니다. 결국에는 이제 미국이 참전을 하게 되면서 전세가 완전히 연합국 측에 유리하게 돌아가게 되면서 최종적으로 연합국이 승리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일 차 세계대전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미국 참전뿐만 아니라 독일 내에서도 계속 이제 전쟁이 뭐가 진전이 안 되고 거의 그냥 교착 상태에 빠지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칼 군항에서 이 수병들이, 그러니까 해군이죠. 수병들이 반란을 일으켜요. 우리 전쟁 그만하자라고 하는 칼 군항에 수병의 반란이 있었어요. 그래서 독일도 미국도 참전을 해서 완전 뒤집어 엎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기네 내부에서도 그만, 전쟁 그만하자라고 하는 반란이 일어나니까 안 되겠다 해서 독일이 또 항복을 해서 이제 연합군 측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지만 당시 러시아는 러시아 내부에서도 계속 이제 여기 졌잖아요, 러시아가. 그래서 전쟁 좀 그만하자. 계속 사람들 보내고 돈도 많이 들고 사람 많이 죽고 이러니까 이제 러시아 내부에서 전쟁을 그만하자라고 하는 여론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 안에서 혁명이 일어나면서 러시아는 전쟁에서 빠지게 되고 독일과 휴전 조약을 단독으로 맺게 돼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이걸 러시아 혁명할 때 다시 말씀드릴 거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했고, 이 일 차 세계대전은 기존의 유럽에서 있었던 그 어느 전쟁과는 다른 새로운 양상들을 좀 많이 보여줬어요. 어떤 양상들이 생기냐, 이제 첫 번째로 여기 서부에서 굉장히 교착 상태에 빠졌다고 했죠. 더, 그 누구도 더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 비등비등하게 버티고 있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을 좀 버티기 위해서 참호를 파기 시작을 합니다. 참호전이 시작이 됐고요. 이 참호전을 극복하기 위해서 탱크가 또 등장을 하게 되고, 그리고 화염 방사기 같은 것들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 참호전을 유리하기 하기 위해서 독가스도 이때 이제 전쟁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이제 사용이 되냐? 기관총이 정면으로 등장을 하게 되고요. 또 비행기 있죠. 비행기가 전투에 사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위에서 미사일 떨어뜨리는 그런 용도로 이 비행기가 전쟁에 사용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전에는 전쟁터로 나아가서 전쟁을 하는 그런 형태였어요. 그래서 일반 민중이 사는 곳은 별로 피해를 받지, 받지 않았는데 이 세계대전으로 인해서 시가전이라고 하는 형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사는 곳까지 전쟁터가 되어버렸고요. 그리고 계속 이제 버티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전쟁이 좀 길어지게 되면서 모든 국민들이 다 전쟁에 어떠한 형식으로든 참여하게 되는 총력전의 형태가 펼쳐지게 돼요. 그래서 누구는 전쟁터에 직접 나가서 싸우고 전쟁터에 직접 나가지 않더라도 그 후방에서 군수 물자를 계속 만들어서 지급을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모든 국민들이 전쟁에 어떠한 형식으로든 참여하게 되는 총력전의 형태가 이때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근대 형, 근현대적인 의미의 전쟁이 이때 이제 세계대전 이후에 형성이 되게 되었고 전쟁의 양상이 굉장히 새롭게 많이 바뀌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일 차 세계대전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일 차 세계대전은 이 유럽 국가들이 식민지를 넓히고 영토를 넓히는 과정에서 서로 계속해서 갈등이 있었고 이 갈등이 폭발했던 전쟁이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결정적으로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사건은 사라예보 사건이었고요. 이 사라예보에서 세르비아의 청년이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를 암살을 하면서 이제 서로 선전포고를 하게 되면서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이 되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독일은 슐리펜 계획을 세워서 정말 빠르게 전쟁을 끝낼 생각이었으나 이 동부전선에 생각보다 많은 인원이 투입이 되면서 서부전선에서 교착이 되게 되었고, 그러면서 전투가 계속 진행이 되지 못하면서 새로운 양상의 전투가 등장을 하게 되었고요. 자, 그 이후에 영국이 독일을 견제할 목적으로 독일의 해상을 막아버리니까 독일은 이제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펼치는데 그냥 보이는 배는 다 무조건 쏘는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미국의 여객선을 공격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 여기 미국의 여론이 굉장히 악화되었고 거기다가 치머만 전보 사건까지 터지게 되면서 미국에서는 전쟁에 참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여론이 우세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 참전을 함으로써 이제 그 완전 연합국 쪽으로 전세가 기울게 되었고 거기다가 이제 칼 군왕들의 수병들이 아, 전쟁 더 못하겠다 해서 독일 내에서 군인들의 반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독일은 항복을 하면서 일 차 세계대전은 끝나게 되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일 차 세계대전이었고 다음 시간에는 천구백십칠 년에 이 천구백십칠 년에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던 중이었거든요. 그 중에 러시아에서는 혁명이 하나 일어나게 됩니다. 그 러시아 혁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